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숙소는 다이치 타츠모노칸이라는 온천 호텔입니다. 료칸도 생각해봤는데 애기랑 머물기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래도 좀 뭔가 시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 애기랑 있기 적합한 다이치 타츠모노칸으로 저희는 왔습니다. 와, 좋다 좋다.
여기 되게 뭔가 fancy한데?
와, 역시 호텔은 다르다 그래도. Hello. Can I keep my luggage? Six. 이거 가방은 가져가는 게 낫겠지? 오케이, thank you. 알았어. 이거는 쓰레기통. 아, 근데 호텔이 확실히 멋있긴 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재정비를 좀 하고 점심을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아직 시간이 11시. 체크인 할 때까지 거의 3시간 정도 남았네요.
저 곰 안녕 해야지. 곰 안녕.
If you cannot find our reservation, this is the reservation number.
Oh, yes. By booking.com?
Yeah.
Oh, I'm sorry. Ah, I'll find it. You reserved by years <laughs> Hangul.
Ah, in Korean alphabet.
Hangul Korean, yes. We cannot remaking our the report by English spell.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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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Oh, I see. That's okay.
And by your name, Mr. Shin.
Yeah. That's my name.
Yes.
야, 나한테 번호 있어.
지우야, 이거 이놈한다.
Y E.
이놈한다. 우리 거 지우야, 아빠가 준대. 아빠가 준대. 아빠가 준대. 이거 아빠가 준다. 이거
여기 있다.
아빠한테 주세요.
Yes, Mr. Shin. Stay by yes, parents and baby. Your guest room on South Wing. Yes, that's all. Do you have yes any question? And
Oh no, thank you for the great explanation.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す.
Okay, I can have free.
들어가 볼까, 지우야? 우리 방 들어가 보자. 이리 와봐. 좋다, 넓다. 넓고 좋은데?
구경해요, 우리 지호. 우와.
진짜 넓고 좋다.
좋은데?
진짜 좋은데? 지우야, 방석이 없으면 그게. 앉아, 여기 앉아. 그럼 엄마 까줄게요. 여기 앉으세요. 거기 말고 여기 방석 제자리에 갖다 놓으세요.
여기.
그게 뭐예요, 지호?
아, 너무 좋은데?
이게 뭐야? <laughs> 빵이야? 떡이야? <laughs>
짜자잔! 귀여운 꿀떡이가 됐어요.
꿀떡이 지금 말썽꾸러기 꿀떡인데?
가자. 지우야, 우리 어푸어푸 수영하러 갈까? 아, 가자.
가자.
지호.
꿀떡이 재밌게 놀았어요? 물놀이 재밌었어? 다행이다. 아, 꿀떡이 뭐 처음으로 이렇게 온천이 달린 호텔에서 목욕도 하고 다 컸다, 다 컸어. 빨리 가서 엄마랑 냠냠 먹자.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맛있어.
뷔페가 꽤 괜찮아요. 생각보다.
종류가 진짜 많아, 그리고.
오, 사시미 같은 것도 괜찮고 다양한 애기가 먹을 음식들도 있고요. 꿀떡이를 씻겼잖아.
응.
우리 수영복 같은 거를 탈수기에 넣고 딱 돌렸어.
나도 했어. 응.
그러고 이제 정신없이 이제 애도 건조를 시키고 물 닦고 나와가지고 수건 버리고 옷을 이제 갈아입고.
응.
근데 애가 이제 기저귀가 없잖아.
응.
가지고 꿀떡이 수영복 바지를 입히려고 했어.
응.
근데 수영복 바지가 없는 거야.
응.
내 옷에 껴입는 줄 알고 내 옷을 다 뒤지고 수건통도 다 뒤지고 그 말렸다는 탈수기도 가서 뒤지고 했는데 그것도 없는 거야.
응.
그래서 욕장 안에 들어가서 욕장도 뒤지고.
응.
<laughs> 가지고 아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직원한테 물어봤어.
응.
혹시 청소하다가 우리 요 상의에 있으니까 상의랑 똑같이 생긴 하의를 봤냐.
어.
그러니까 직원이 막 추적추적 하더니 그 탈수기를 보더니 탈수기 통 돌아가는 거 있지.
어. 어.
통 돌아가는 안쪽을 보는 거야.
어, 거기 있었어?
근데 이 안쪽에 수영복이 들어가.
아이고.
그래서 바보같이 그거 찾느라고 오래 걸렸어.
음.
근데 목욕탕에서 할아버지들이 꿀떡이 엄청 이뻐했어.
어떻게? 한국 할아버지들?
아니 왜 일본 할아버지들이
그래?
엄청 보면은 장난치고 참치도 괜찮아.
응. 근데 연어가 진짜 맛있어. 나는. 여기 있는 것 중에 연어가 제일 맛있어.
여기가 회를 숙성회를 해서 그런지 되게 부드러워.
진짜 맛있다. 드디어 삿포로에서 대게 먹는다.
맛있어? 짭조름해?
생각보다 안 짜.
안 짜?
응.
오, 알았어. 더 많이 까줄게. 꿀떡이는 미소 된장국에 밥 말아 먹는 걸 제일 좋아해요.
지금 치킨 먹고 오렌지 엄청 먹었고 다리 하나 올리고 있고 신이 났고. 지호, 잘 먹었어? 갑시다, 우리 애기. 방으로 갑시다. <laughs> 귀여워.
지호야, 감이 어떻게 보내나 한번 보자 우리. 아, 보자. 똑똑똑 해주세요. <laughs> 들어가 볼까요? 지호 신발 벗고 엉덩이 콩. 신발 벗어, 지호.
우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한꺼번에 해놨네.
어떠신가요?
이곳은 천국인가 일본인가. 호텔 침대보다 편하다.
아, 진짜?
딱딱할까봐 걱정했는데 진짜 좋아.
응.
얘도 봐봐, 얘도 좋아하잖아. 아니, 밥 먹고 왔는데 이렇게 깔아주니까 서비스가 너무 좋아.
그럼 밥 먹고 바로 누운 거야?
어? 아니, 올라오면서 걸었잖아.
<laughs> 아니, 꿀떡이 여기 와서 또 뭘 찾았어. 꿀떡 이거 뭐야?
자, 이거 뭐야?
영이야?
뭐라고?
장난감?
장난감?
네, 이거는 여기?
지호야, 이거 뭐야? 그 뭐야?
왕강가?
장난감.
이거 퍼즐이야? 진짜 있는 거야?
이거 퍼즐이야. 여기 보니까 퍼즐.
어디? 어디?
여기 이게 모양을 맞추는 거야.
오.
여기 이거 똑같이 그 그림대로 맞춰봐, 지호야.
아, feel free to play with this puzzle, but please leave it in the room. 헤헤. 지호 잘 찾았다. 지 놀거리를 지가 찾았다.
우와. 저희는 이제 일본에서 마지막 밤을 아주 즐겁고 재미나고 화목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마디.
아, 힐링하자. <laughs>
꿀떡이 오늘의 한마디.
어디?
퍼즐.
어디?
<laughs> 퍼즐이에요.
어디?
<laughs> 짜잔. 저희는 지금 이제 아침밥을 먹고 있습니다. 꿀떡이 달걀 어때? 달걀 맛있어?
응.
어때?
아, 진짜 맛있어. 갖고 왔어.
맛있어? 갖고 온 건 다 맛있어. 저희는 그럼 잘 먹고 일본에서의 마지막 날을 또 알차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온도도 온천에서는 너무 뜨거웠는데 여기는 적당히 따뜻해서 문 담그고 이렇게 view 보면서 앉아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아요.
와, 대박. 아침 먹고 또 수영하러 왔습니다. 시간이 많진 않고요. 한 10분에서 20분 사이? 꿀떡이가 너무 수영을 좋아해서 물놀이 조금 한번 더 하고, 저희도 요런 풍경을 보면서 조금 더 마지막 힐링을 하고 한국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번 여행 너무 즐거웠고 힘들고 또 다사다난했지만 잘해낸 우리 꿀떡이와 꿀떡 엄마에게 이 영광을 바칩니다. 지옥 계곡. 이제는 안전하고 또 마지막까지 재밌게 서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슬아슬하게 체크아웃하고 노보리베츠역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애기랑 같이 수영하고 샤워한 다음에 버스를 타려니까 시간이 진짜 빠듯했어요. 꿀떡 엄마가 짐도 싸고 거의 미리 준비를 해놔서 겨우겨우 역으로 가는 버스를 탈 수 있었습니다. 꿀떡이는 여전히 신났어요.
오늘 날씨가 진짜 좋다. 자기야, 그 힘들어?
아니, 여기 바닥에 구멍 뚫린 데가 있어가지고.
저 꽉 잡아.
가자.
노보리베츠. 저 곰 빠빠이 하고 가자 이제. 저 곰 이제 빠빠이야. 곰 빠빠이야.
꿀떡이 어디 가요? 집에 가요? 아, 엄마한테 가요. 짜잔, 공항 도착. 버스, 기차 다 아슬아슬하게 타고 딱딱딱딱딱 맞춰서 삿포로 공항에 드디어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꿀떡이는 이렇게 꿀떡이가 좋아했던 옥수수를 하나 더 샀어요. 그리고 꿀떡 엄마랑 저는 벤또를 샀어요. 와, 벤또 못 먹어보는 줄 알았는데 마지막으로 하나 샀습니다. 저희 점심. 와.
살아있는 거잖아, 저거 회가.
소고기. 이렇게 소고기 회. 저거 아빠 찍어줄 거야?
이걸 회로 이렇게 도시락을 판다고? 대박이다. 연어 한번 먹어볼까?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먹어봐.
공항에서 마지막 생맥.
와.
제가 양보를 하겠습니다. 지호도 마지막 한잔 하고 싶은가 본데? 아,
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가자, 비행기 타러.
지호 어떡해?
지금 안 되는데 미안해.
아, 지호 물 먹이고 가자.
아, 물 먹인다고? <laughs>
지호 지금 물 마실 거야?
괜찮은 거야, 지호야?
지호 표정 뭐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온 거야?
되게 부드럽게 온다.
큰 소리도 안 났는데.
큰 소리도 안 나는데?
손님 여러분, 서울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끝이야? 저희 이렇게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재밌는 여행이었고요. <laughs> 꿀떡이도 재밌었대요. 물론 애기랑 함께하는 여행인 만큼 힘들기도 했지만 그만큼 또 보람차고 의미 있고 재미있고 그랬던 여행입니다. 오늘은 올 때 3시간 동안 애기가 풀로 깨어 있었어가지고 중간에 잠자는 시간 있었는데.
아니, 분명 낮잠 시간에 맞춰서 비행기를 구한 건데 애가 낮잠 시간에 하나도 안 잤어.
그치. 그러니까 3시간 풀로 깨어 있어가지고 고생했습니다. 같이 저희랑 비행 같이 하신 분들 중에 시끄러웠던 분들 있으면 정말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대한 노력을 했고 물론 비행기에서는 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지호야, 기차 타러 가고 싶어요?
<laughs> 어쨌든 저희 정말 재밌고 뿌듯하게 여행 잘했고요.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꿀떡이 안녕할까? 사랑해 꿀떡아. 사랑해 꿀떡이. <laughs> 안녕.